웡카는 영국의 소설가 로알드 달이 천구백육십사 년 발표한 작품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실사영화는 천구백칠십일 년 진 와일더 주연 윌리 웡카와 초콜릿 공장이라는 이름으로 개봉했었고, 이천오 년에는 팀 버튼 감독 연출의 조니 뎁이 주연을 맡으면서 리메이크 버전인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 개봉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니 뎁 버전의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기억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새롭게 개봉한 웡카는 세계관의 기본적인 틀은 유지하고 있지만 스토리적인 부분에서는 상당 부분 각색이 들어간 오리지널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기존에 언급되지 않았던 윌리 웡카의 과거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프리퀄 작품에 해당하는데요. 물론 이전 작품을 통해 사전 정보가 있는 분들이라면 더욱 재미있는 영화가 되겠지만 기존의 작품을 보지 않았다 하더라도 웡카를 감상하는 것에는 거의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전 버전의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재밌게 봤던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보다도 더욱 주목하게 된 부분은 웡카의 제작진들이 해리포터 시리즈의 제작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홍보 문구였습니다. 게다가 예고편을 통해 우연히 보게 된 몇 가지 장면 때문에 급하게 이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내용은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프리퀄 영화 웡카에서 찾은 해리포터 시리즈의 흔적들입니다. 이게 무슨 뜬금없는 이야기인가 싶으시겠지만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우선 웡카의 원작에 해당하는 로알드 달의 소설 찰리와 초콜릿 공장은 천구백육십사 년의 작품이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칠 년 작품인 해리포터 시리즈보다 훨씬 앞선 시기의 작품입니다. 따라서 원작으로만 보자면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 해리포터 시리즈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은 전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롤링 작가가 로알드 달의 작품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여겨지는 경우가 더욱 많다고 생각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작품이 천구백팔십팔 년 발표된 로알드 달의 소설 마틸다입니다. 마틸다는 부모에게 학대받는 천재 소녀 마틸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마틸다는 고작 두 살의 나이에 완벽하게 언어를 구사하고 세 살에는 글을 깨우치고 다섯 살에는 도서관에 있는 모든 아동서적을 섭렵할 정도로 매우 똑똑한 아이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마틸다의 부모는 돈밖에 모르는 사기꾼에 자신의 아이들을 내팽개쳐두고 학대하는 못된 사람들로 표현되고 있죠. 어느 날 마틸다는 물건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초능력을 얻게 되고 이와 함께 마틸다가 겪게 되는 여러 사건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 작품의 주된 스토리인데요. 어린아이를 학대하는 가정을 내용으로 삼고 있다는 점과 갑작스럽게 초능력이 생긴 아이를 다룬다는 점에서 해리포터 시리즈의 도입부에 해당하는 더즐리 가족의 이야기와 비슷한 점이 보이기도 하지만 이보다 더욱 흥미로운 부분은 마틸다에 등장하는 부부의 이름이 해리와 지니라는 점입니다.
이런 작품의 유사성뿐만 아니라 해리포터 시리즈가 등장하기 직전까지도 로알드 달은 아동 서적 분야에 있어 영국 최고의 인기 작가였던 만큼 롤링 작가가 일부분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이죠. 하지만 롤링 작가 스스로 영향을 받았던 작가나 작품을 이야기할 때 로알드 달이나 그의 작품을 언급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작가 피셜로만 본다면 두 작가는 연관성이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개봉한 웡카와 해리포터 시리즈를 통해 제가 찾고자 하는 것은 이런 스토리적인 유사함이 아니라 영화 자체에서 드러나는 연출적인 부분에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웡카의 감독과 제작에 참여한 사람들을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웡카의 감독은 패딩턴 시리즈를 맡았던 폴 킹 감독입니다. 패딩턴 시리즈는 영국의 아동문학 서적 패딩턴 베어를 원작으로 한 작품인데요. 패딩턴 시리즈를 통해 보여준 폴 킹 감독의 장점은 다채로운 색상과 카메라 연출, 그리고 이를 통해 동화를 더욱 동화스럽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평가받습니다. 패딩턴 시리즈에서부터 이번 웡카까지 폴 킹 감독과 호흡을 맞춘 제작사는 헤이데이 필름스라는 곳인데요. 이 제작사는 천구백구십육 년 데이비드 헤이먼에 의해 설립된 제작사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같지 않나요? 제 영상을 열심히 챙겨보셨거나 해리포터 시리즈의 팬분들이라면 이미 알아차리셨겠지만 배우 다니엘 레드클리프를 해리포터 오디션을 보도록 권유한 인물이자 해리포터 시리즈의 프로듀서이기도 했던 그 사람이 맞습니다. 헤이데이 필름스라는 제작사는 해리포터 시리즈부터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까지 해리포터와 관련된 모든 영화의 제작을 맡았던 곳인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웡카는 해리포터 제작진이 참여했다 라는 홍보 문구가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영화에 있어서 메인 디렉터라고 불리는 감독의 역할이 연기나 의상, 음악 같은 관객들이 직접 체험하는 모든 것들을 연출하고 결정하는 것에 있다고 한다면 프로듀서를 포함한 영화의 제작진들은 감독이 원하는 것을 구체화시키고 현실로 만드는 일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해리포터 제작진 참여라는 문구 하나만으로 영화 웡카에서 기대한 것은 바로 이런 점입니다. 어이없게 끝나버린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에서 미처 풀어내지 못한 또 다른 방식의 판타지 영화를 보고 싶었던 것이죠. 물론 패딩턴 시리즈를 통해 이미 경험한 폴 킹 감독과 헤이데이 필름스의 시너지에 만족스러웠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윌리 웡카는 복장에서부터 남들과는 다른 특이한 사람으로 표현되는 캐릭터입니다. 원작 소설을 기준으로 윌리 웡카의 복장을 살펴보면 검은색 모자에 자두색의 연미복, 상의로는 노란색의 조끼를 착용하고 있고 바지는 초록색에 진주빛이 도는 회색 장갑을 끼고 있으며 한 손에는 윗부분이 금으로 장식된 고급 지팡이를 들고 있다고 묘사됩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일 년 작품의 주연 진 와일더는 원작을 그대로 구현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이런 디자인이 캐릭터로 하여금 신비로운 이미지보다는 우스꽝스럽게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이유로 삼았는데요. 따라서 진 와일더가 표현한 윌리 웡카의 디자인은 몇 가지 수정을 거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변화는 모자의 색깔이 초콜릿을 상징하는 갈색으로 변경되었다는 것인데요. 이를 머릿속부터 온통 초콜릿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표현했다고 보는 시각도 있죠. 반면 조니 뎁 버전의 윌리 원카는 원작의 캐릭터가 가진 기괴함과 어린아이 같은 측면을 강조했습니다. 모자의 색상도 원작에 충실한 검은색이 되었고 장갑을 착용한다는 점에서도 디테일에 신경 쓴 부분이 보입니다. 하지만 폴 킹 감독이 말하기를 이번 작품 원카는 천구백칠십일 년 진 와일더 버전을 많이 참고한 것이라고 합니다. 윌리 원카의 모자를 보더라도 칠십일 년 버전의 초콜릿색으로 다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윌리 원카의 복잡한 의상에 대해 이번 영화에서는 이렇게 해석했다고 합니다. 칠 년 동안 세계 곳곳을 여행한 윌리 원카가 어느 국가에서 얻은 것인지 모를 여러 가지 옷들을 혼합해서 매칭하고 있다고 말이죠. 게다가 윌리 원카의 성격 역시 시니컬하거나 괴짜스러운 부분보다는 자유분방하고 긍정적인 부분을 더욱 강조했다고 보입니다. 반면 기존의 스토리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이번 영화에서 새롭게 추가된 요소들이 있습니다. 먼저 소개할 것은 윌리 원카의 가방인데요. 이 가방은 지금은 클래식 수트케이스라고 불리는 여행용 가방입니다. 하지만 윌리 원카는 이 가방을 여행용 공장이라고 소개하고 있죠. 가방 속에는 다양한 초콜릿 재료들이 보관되어 있고 실제 공장처럼 어디서든지 초콜릿을 생산할 수 있는 신기한 기능을 가진 가방이었죠. 게다가 윌리 원카가 누들을 위해 초콜릿을 만들어주는 장면을 보면서 저는 다른 작품을 떠올렸습니다. 바로 신비한 동물사전인데요. 신비한 동물사전의 주인공 뉴트 스캐맨더의 시그니처 역시 여행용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뉴트가 전 세계를 여행하며 만나게 된 신비한 동물들의 보호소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가방의 내부가 처음으로 공개되는 장면에서 뉴트는 가방 속에서 제이콥 코왈스키를 위한 약을 만들어줍니다. 이 장면의 주인공을 비추는 구도나 분위기 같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윌리 원카가 여행용 공장을 사용하던 장면과 상당히 비슷한 부분들이 보였습니다. 게다가 윌리 원카와 누들이 함께 동물원을 방문해서 기린을 다루는 장면을 보고 있자면 여기서 윌리 원카가 갑자기 뉴트가 개발한 구애의 춤을 추더라도 전혀 이상한 게 없겠다 싶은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특히 기린과 인사를 나누는 장면에서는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의 한 장면이 겹쳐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윌리 원카가 자신을 소개하는 부분에서도 재밌는 점을 발견했는데요. 윌리 원카는 발명가이자 초콜릿 메이커이지만 특이하게도 이번 영화에서는 추가적으로 스스로를 마술사라고 부릅니다.
You see, I'm something of a magician, inventor,
실제 영화 장면에서도 작은 모자 속에서 다양한 물건들을 꺼내는 마술 같은 연출을 보여주기 때문에 관객들로 하여금 윌리 웡카가 마술사가 아니라 진짜 마법을 사용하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들게끔 하는데요. 윌리 웡카의 출신지가 분명하지는 않지만 영국 일대로 추정되는 배경과 마법사라는 키워드가 주어졌을 때 떠오르는 작품이 아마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폴킨 감독은 이전에 맡았던 패딩턴 시리즈에서부터 색상을 이용한 연출을 잘 사용하기로 알려진 감독입니다. 웡카는 특히나 다채로운 색상을 통한 연출이 돋보이는 작품인데요. 그 중에서도 영화 속 악역에 해당하는 초콜릿 카르텔을 표현하는 과정에서도 색상을 이용한 재밌는 연출이 있습니다. 웡카에 등장하는 초콜릿 카르텔의 멤버는 슬러그워스, 피켈 그루버, 프로드노즈 이렇게 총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원작 소설에서도 이들은 윌리 웡카의 경쟁업체로서 이 중에서 특히 슬러그워스는 스파이를 보내 윌리 웡카의 초콜릿 비법을 훔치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표현되는 캐릭터입니다. 웡카의 디자인을 총괄한 린디 헤밍의 인터뷰에 따르면 폴킨 감독은 의상팀에게 초콜릿 카르텔 멤버들의 디자인을 특정 색으로 통일시켜달라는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지정된 색깔을 각 인물들이 운영하는 상점과 초콜릿의 포장에서부터 스스로 착용하고 있는 정장의 색상까지 모두 맞춰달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여기에 사용되는 색상은 폴킨 감독이 직접 지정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 색상은 바로 녹색, 파란색, 노란색입니다. 여기에 원작 소설과 이전 작품들에서 윌리 웡카에게 사용되던 붉은색까지 더해진다면 해리포터 시리즈의 팬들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색깔 구성이 완성됩니다. 초콜릿 카르텔 멤버들의 성격을 자세히 보더라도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들의 특징을 정리해보면 녹색에 해당하는 피켈 그루버는 차별주의자입니다. 가난이라는 단어만 듣더라도 구역질을 하는 사람이죠. 노란색에 해당하는 프로드노즈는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지 못하고 빙빙 둘러 복잡하게 말하는 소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의 슬러그워스는 똑똑하고 계산이 빠른 사람이지만 이를 나쁜 일에 사용한다는 점이 아쉬운 인물이죠. 이 캐릭터들의 성격을 해리포터 시리즈의 시각에서 해석해 본다면 호그와트의 각 기숙사들이 추구하는 인물상과 비슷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단점만을 부각시킨 캐릭터라는 점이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윌리 웡카가 가진 독보적인 초콜릿 메이킹 능력을 보여주는 장면, 먹는 사람으로 하여금 몸이 떠오르게 만드는 초콜릿, 두둥실 초코를 보면서도 저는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 나오는 마법 간식 피징 위즈비가 떠올랐기 때문인데요. 폴킨 감독은 이 초콜릿을 구상할 때 천구백칠십일 년 영화에서 묘사된 몸이 떠오르는 탄산음료를 모티브로 삼았다고 합니다. 실제 이 음료 이름이 피징 리프팅 소다였던 것을 보더라도 롤링 작가가 어린 시절에 이 영화를 봤던 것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앞서 언급한 것들은 단순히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저 심심해하고 있던 해리포터 팬의 망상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웡카를 제작한 헤이데이 필름스는 앞으로 촬영을 앞두고 있는 해리포터 티비 시리즈 제작에도 참여할 것이 유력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저는 웡카를 통해 차기 해리포터 티비 시리즈에 대한 희망을 다시 한번 얻었습니다. 웡카의 마스코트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머릿속을 절대 떠나지 않는 움파룸파일 텐데요. 이천오 년 버전의 움파룸파는 조금 기괴하다고 여겨질 수도 있는 아저씨 캐릭터였고, 이번 영화에서 리메이크한 천구백칠십일 년 버전의 움파룸파는 자칫 촌스럽게 보일 수도 있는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이를 최신 그래픽 기술과 휴그랜트라는 베테랑 배우를 통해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로 만드는 것에 성공한 것인데요. 해리포터 시리즈의 마스코트 도비 역시 과거의 어색한 그래픽에서 벗어난 리메이크 버전으로 우리를 찾아오게 될 텐데요. 이 정도 능력을 보여준 제작진이라면 조금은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욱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